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책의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러시아에 앞으로 어떤 제재를 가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푸틴 대통령은 별로 지금 급한 게 없어요. 3년 동안은 미국과 유럽이 어떻게 하든지 버텨나가겠다, 이런 생각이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고요. 사실은 푸틴 입장에서는 미국과 유럽, 그다음에 다른 나라와의 이제 경제적 고리가 점점 단절돼 가면 단절될수록 중국과의 의존도를 높여가면서 계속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이제 미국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에 대한 희망을 버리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걸 계기로 오히려 우크라이나를 손전하는 방향으로 장기적으로 나갈 수도 있을까요? 그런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러시아에 추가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라 나왔습니다. 고위 관료들이 러시아 경제의 완전한 붕괴까지 또 말할 정도인데요. 한번 살펴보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7일요, 뉴욕에서 열린 US 오픈 테니스 남자 결승전을 관람하면서 백악관에서 기자들하고 만났는데요. 러시아에 대한 제2단계 제재를 시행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이런 질문이 나오면 그렇다라고 말을 하고요. 1단계, 2단계 우리가 다 준비하고 있다. 그거 이런 거 질문하는 거는 내가 옛날에 러시아에 어떻게 했는지를 네가 모르고 있는 것 때문에 그렇다라는 취지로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 뭘 할 거냐라고 생각하면 보통 2차 제재를 말을 하는데요. 2차 제재란 거는 러시아와 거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재를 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가 25% 2차 관세를 더해서 50%의 대미 관세를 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베센트 재무장관은요, 8일 워싱턴 DC에서 열린 EU 대표단과 회의에서 러시아의 제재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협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EU 측 대표는 제재 담당 특사 데이비드 오설리번이라고 합니다. 앞서 우르줄라 폰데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은요, 트럼프 대통령, 제이디 밴스 부통령, 베선트 장관하고 전화 통화를 하면서 향후 어떻게 할지를 논의했다고 하는데요. 베선트 장관이 이날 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강화할 준비가 되어 있고 유럽의 파트너들이 우리를 따르기를 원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이 얼마나 오래 버틸지와 러시아 경제가 얼마나 오래 버틸지가 경쟁하는 상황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우크라이나에 유럽의 돈도 들어가고 미국의 폭탄도 들어가고 물론 한국의 무기도 들어가고 있죠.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문제는 뭐냐? 더 이상 이 3천만 명의 국가가 버틸 수 없을 만큼 전쟁이 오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 러시아의 문제는 뭐냐? 러시아는 군대가 부족한 게 아니고요. 이런 식의 경제 제재가 계속되면서 러시아 내 이자율은 20%고 러시아의 경제가 어떤 전쟁 특수로 인해서 성장하고는 있지만 이거는 착시 현상이고 민간 경제는 무너져가고 있죠. 러시아는 철로가 물류의 핵심인데 철로를 오랫동안 수리하지 못해서 점점 철로 이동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경제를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경쟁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러시아 경제를 일찍 망가뜨리는 쪽을 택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 전쟁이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지금 베선트 장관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뭐 이미 예전부터 알았습니다. 예전부터 알았는데 제대로 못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들어와서 이 부분을 사실상 방기하면서 러시아가 더 시간을 끌 수 있는 체력을 회복한 거죠. 바이든 대통령 마지막에는 굉장히 많은 제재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게 세계대전으로 확전될까 봐 굉장히 두려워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대통령은 어떤 진정한 뭐 트럼프가 말하는 국제주의자 같은 사람이잖아요. 미국의 좀 책임을 강조하던 오래된 전통적인 미국 외교를 따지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 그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 ABC 방송 인터뷰에서요. 살인을 멈추는 방법은 푸틴 대통령의 무기를 빼앗는 거다. 그 무기는 에너지라고 말했고요. 러시아로부터 모든 형태의 에너지 거래를 중단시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할 것이라고 믿고 푸틴에게 압박을 가할 것이라고 기대한다고 말했는데요. 사실 뭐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러시아는 중국에 종속되게 되고 중국은 몰래 러시아의 기름을 들여올 거고 그리고 인도도 몰래 들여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같이 큰 나라를 하루아침에 망하게 할 수는 없고요. 아무리 미국의 힘이 세다고 해도 전 세계를 규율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베네수엘라는 이미 예전에 미국의 뜻대로 정권 교체도 되고 경제가 붕괴돼야 했겠죠. 그렇지만 경제가 붕괴되는 와중에서도 베네수엘라의 정권, 마두로 정권은 살아남았고요. 오히려 좀 더 공고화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이 최근 모습이 나오잖아요. 중국 베이징에 열린 제2차 세계대전 승전 기념식에 참석해서요. 시진핑, 김정은과 함께해서 반미 반서방 연대를 강화했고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반미 잡당 모의라면서 불쾌감을 표하긴 했지만 푸틴이 꺼리낄 게 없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대러 제재가 본격적으로 2차 관세 형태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제가 생각에는 상당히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전쟁이 뭐 3년 이상 간다면요. 이에 따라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국, 특히 인도와 중국에 대한 제재 압박도 거세질 전망입니다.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아무리 이렇게 한다고 해도 중국과 인도, 서방 국가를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하면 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게 그 나라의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되고 한다면 꼭 미국 눈치만 볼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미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는 전 세계가 점점 낮아지고 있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세계 공급망이 갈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아, 그럼 난 이쪽을 택할게 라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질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베선트 장관 모두 러시아 경제 붕괴를 통한 협상 유도를 공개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렇게 된다면 EU와 공조를 해야 되고 이게 전 세계 공급망 그리고 전 세계 진영을 나누는 하여튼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미국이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푸틴의 대응이 어떻게 나올까에 대한 최근 뭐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뭐 연합뉴스에 나온 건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걸 모래시계에 비유하면서요. 푸틴이 러시아 경제보다 우크라이나 군이 먼저 무너진다에 도박수를 던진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크라이나의 문제는 우크라이나 군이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고요. 러시아의 문제는 러시아 경제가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요, 우크라이나 군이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지를 가늠하는 모래시계와 러시아 경제가 정권 안정을 해치지 않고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래시계 중 어느 쪽의 모래가 먼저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번 전쟁의 결과가 달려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은 소모전에서 누가 먼저 소모될까라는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푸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의 종전 관련 중재를 회피하는 건 우크라이나 함락이 러시아 경제 몰락보다 이르다는 데 베팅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 이거는 각종 이제 여론조사에도 조금 드러나는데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하고 싶지 않다. 이제 영토도 넘겨주고 전쟁을 그만두자라는 비율이 70%를 넘어가고 있고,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죠. 너무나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수천 명이 죽어가는 정말 6.25보다도 더 참혹한 전쟁이 거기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협상과 관련해 양쪽의 개선이 되는 영토 교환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거는 돈바스 지역을 러시아에 양보하는 안이라서 러시아에 유리한 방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러시아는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트럼프의 제안을 무시하면서 공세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상 우크라이나를 속국화하겠다는 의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이 추세대로라면 푸틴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베를린 소재 카네기 러시아 유라시아 센터의 알렉산더 가부예프 소장은요, 눈에 띌 정도로 문제가 산적하고 있지만 러시아 경제가 조만간 벽에 부딪히지는 않을 것이라며 러시아가 최소 1년 반에서 2년은 더 전쟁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했고요. 미국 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죠. CSIS의 러시아 전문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3년은 더 지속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현재 전세로 볼 때 전쟁이 2, 3년 더 지속되면 우크라이나군은 한계를 맞을 것으로 보인다는 점인데요. 결국 러시아는 영토를 점령하기보다 군사력을 고갈시켜 우크라이나가 항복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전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경제를 더 취약하게 하려면 미국과 유럽이 대러시아 제재의 공동 전략을 펴야 된다는 거고, 더 강력한 제재를 하고 기존의 제재도 더 철저히 집행해야 된다는 거라는데요. 진짜 문제는요, 미국하고 EU도 러시아의 최대 뒷배가 되고 있는 중국에 대해서는 2차 관세나 보복 관세를 매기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로 효과를 보려면 중국에 대해서 100% 100% 관세를 미국과 유럽이 동시에 매긴다면 이 효과는 극대화되고 중국도 아프겠죠. 중국이 물건 팔 데가 뭐 많지 않고 미국, 유럽이 둘 다 빗장을 걸어 잠근다면 중국이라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그래도 중국은 디플레로 고생하고 있는데 자국 수출되지 못한 물량이 국내로 들어오면서 중국은 디플레로 더 고생하게 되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다들 자신들의 경제적 이익을 생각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사실상 가장 중요한 지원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무기 사는 지원을 하지만 자기 나라 중국과의 경제적 이익 때문에 특히 유럽이 그렇죠. 러시아를 압박해야 된다고 하면서 중국에 보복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제대로 먹히지 않으면서 러시아 경제도 제대로 무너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크라이나 군은 갈려가고 있고 러시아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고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다 보면 푸틴이 이긴다는 거죠. 우크라이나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요, 우크라이나도 병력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징병 대상을 도시 중산층과 청년으로 확대하는 등 정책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군의 현재 주력은요, 가난한 농촌과 지방의 중년 남성이고요. 도시 중산층과 청년들은 국외 도피 등으로 입대를 회피하고 있다는 건데요. 뭐 과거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특권층은 애들을 군대를 보내지 않게 노력하는 거니까요. 특히 전쟁 중에는 더 하겠는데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우크라이나에 점점 힘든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잘 해결되고 미국과 유럽의 제재가 좀 제대로 먹히면서 휴전으로 가는 게 속도를 좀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이렇게 갈려가고 있다라는 게 이 AI 분야에서도 드러나는데요. 카자흐스탄이요. 중앙아시아에서 자신들이 AI 허브다, 디지털 허브가 되겠다는 비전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카자흐스탄은 어디에 의존하느냐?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이제 AI나 각종 부분에서 전 세계가 갈려가고 있다는 게 명확해지는데요. 카심 조마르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은요, 지난 1일 베이징에서 개최된 카자흐 중국 기업협의회 제8차 회의에서요, 중국의 글로벌 AI 협력기구 설립 계획에 대해 지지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이건 뭐 중앙아시아 매체들에 많이 났는데요. 그는 당시에 뭐 상하이 협력기구가 열렸잖아요. 거기서도 여러 합의문에 서명하고 또 중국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혔다는데요. 토카예프 대통령은요, 회의에서 AI는 글로벌 기술 산업의 30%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2023년까지 세계 시장 규모 약 5조 달러에 달할 것이라면서요. 이 분야의 AI에서 국제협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디지털화 성과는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고 이 분야에서 공동 노력을 지속해야 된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카자흐스탄은요, 올 초 중앙아시아 최초로 슈퍼컴퓨터를 도입했고 동시에 알레마아이라는 국제 인공지능 센터도 설립했습니다. 알레마아이는 카자흐어로 세계를 뜻하는 알렘과 인공지능을 뜻하는 AI를 결합한 거라고 하는데요. AI 기술의 뭐 허브가 되겠다 이런 모습을 뭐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알라타우시라는 카자흐의 도시가 있는데 이거를 또 AI 허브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누가 짓느냐? 중국 건축공정총공사라는 중국 국영건설사가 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바로 건설을 시작해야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앞으로 AI나 이제 전 세계 첨단 기술 경쟁에서요, 카자흐스탄이 중국 중심의 AI의 바운더리에 들어가겠다는 거를 보여준 거고요. 이는 실제로 지역 내 기술 경제적 포지셔닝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카자흐스탄, 러시아로 이어진 중앙아시아까지 중국 쪽에 이제 어떤 반도체 공급망, 그 다음에 기술 공급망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이는 AI, 그다음 반도체 뭐 여러 분야에서 서방과 중국 쪽의 공급망 및 생태계 분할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그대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